우린 또 오늘 어디 놀러 가냐면 이 강생이들과 함께 가평 애견펜션에 놀러 가요. 카메라만 켜면 이런 말투 쓴다? 놀러 가요.
진짜?
<laughs>
그래도 보여줘.
복지. 대박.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얌전해졌어? 자, 도착해서 만나요. 안녕. 이거를 알아서 하라고 하는데 이거를 주셨거든요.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맞지?
아, 설명 줘봐. 내가 해줄게.
오늘의 먹을 것. 역시 오늘도 고추. 오, 디테일한데.
공기가 안 돼요. 그래, 혼자서 먹으면 함께 이야기하고 하면서 먹어.
공기가 안 주네. 예. 이야. 강아지들 밥 차리기. 자,
좀 쳐요?
칠봉이 사료, 복지 사료.
우리 복지.
칠봉 복지 일로와 맘마. 유칠봉 맘마, 복지 맘마. 하고 쌍도 삼각대네.
어?
쌍도 삼각대.
<laughs> 아, 튀긴 돈가스야, 얘들아. 택배 보내, 택배 가능?
접시.
택배 가능하대. <laughs>
맛있겠다.
와, 얘 색깔 이쁜 거 봐.
그니까.
미친 거야, 그냥.
키링.
키링이야?
응, 키링이야.
셋 하면 돼.
하나, 둘, 셋.
이지랄. 막 이러네.
짠!
안 보여.
이거 와우 껌맛 나요. 와우 껌맛.
뭐라고 할 때?
도착했다고 말도 안 했어.
아, 배우자님?
끝이. 아, 맞아.
뭐라고?
자, 다음은 삼겹살 and 엄마가 갖고 온 떡갈비.
N N.
밖에 없어. 이게 펜션에 이게 웬 말인가. 돈가스.
먹어. 나야, 같이 먹어. 어떻게 소스 적절하게 매콤해?
적절해. 딱이야.
먹어.
오랜만이야.
먹어, 먹어. 괜찮아. 필요 없어.
한다.
와, 이술 비린다. 응? 너도 맛있지. 한 3, 4년.
너무 맛있어. 접시 좀 엄마. 아니 그거 고기 접시. 소세지 접시.
이렇게 먹으면 진짜 술 취하지도 않는 거야. 이렇게. 응?
아니야.
와.
응? 나이 먹어봐. 제이도 하나 먹어. 와, 나 지금 뭐 하나 했더니 찍고 있는데. <laughs> 와, 와, 그러는데.
나도 마늘 있는 거 보여줘야 된다고.
자, 잠깐만 이거 안주 먹고. 아, 잠깐만. 너무 빠른가?
아니야, 안 빨라.
안 빨라?
안 빠르지?
응. 야, 내가 한 잔씩 줄게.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을게요.
예.
예. 어, 그런 거야?
짠. 자, 메리 크리스마스!
짠.
Happy New Year! <laughs>
<laughs> 떡갈비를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가평도 살만할 것 같아. 여기는 참 그게 뭐랄까 도시적인 삶은 살 수가 없어.
난 도시적인 삶을 살아야 돼.
보니까. 그래. 그러니까 도시적인 삶은 살 수가 없는데 그냥
난 도시적이진 않아도 되는데 쿠팡은 돼야 돼.
얘들아, 이제 그러면 도시적인 삶이야.
<laughs> 자연을 사랑합니다.
네. 엄마 언니 진부하게.
아니야.
지루하대? 얼른 먹고 들어가 자야지 너는. 그러면.
안 돼. 언니 재우면 안 돼.
갑자기 재운다고.
<laughs> 나 졸리다고 한 적은 없는데.
사람 정신 번쩍 들어야지.
<laughs> 갑자기 마취총을 이렇게 쏘네.
응, 그럼 자. <laughs>
<laughs> 이 정도면 엄마 나랑 같이 안 오고 싶었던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아.
아니.
내 얘기 안 들어줄 거야? 너 자. 아, 그래, 그거야, 그래.
내 얘기 안 들어?
그러니까 히틀러, 히틀러.
어.
지금 독재하러 왔어.
<laughs> 태워다 줘서 고마워. 얼른 자.
일단 너 운전했으니까 오케이 알겠고.
얼른 자. 밥 먹었지?
<laughs> 배불러?
<laughs>
들어가.
어.
<laughs>
뭐 이거.
아, 맛있겠다.
나는 모르겠어. 잘 먹었어. 지금은 1원이지만 애로 왔었어. 근데 이제 뭐 이야기하다가 사장님이 갑자기 와고.
존맛탱이야, 존맛탱.
와, 진짜 맛있어, 근데.
언니가 좋아하는 맛이야.
그치? 해줄까? 전자레인지 돌려줄까? 아니, 그래? 나 내일 아침에는 라면을 또 똥사에 끓여줄게.
출발! 출발! 그죠? 제가 가평에 오면 맨날 가는 빵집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르봉뺑. 이거야, 언니. 이거.
이거?
어. 진짜 맛있어.
새로운 거를 하나 먹어.
이만큼이나 구매했지요. 하나. 진짜 얼굴 팅팅 부었네. 안녕.
그리고 강아지 데려가는 곳이.
그래, 있어진 것 같은데?
응.
일단 예약했으니까 저기로 가야지.
귀여워.
야, 그 귀여운데? 이거 주자.
그니까. 옳지.
양념.
저희 가평에 왔으니 닭갈비를 또 먹어줘야지.
가평 가평 닭갈비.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표정 풀어. <laughs> 사랑하는 사이인 거잖아.
희롱당한 느낌이었어?
위협을 느꼈어? 목숨 위협.